오늘 이 시간 함께 좀 나눌 말씀은 역대상 5장 1절부터 6장 15절까지 말씀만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5장 1절부터 6장 15절까지 한 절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받들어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곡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이니 그는 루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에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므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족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갓 자손은 르우벤 사람을 마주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내와 바산에 산 사밧이요.
그 조상의 가문 형제들은 미가엘과 므술람과 세바와 요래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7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르앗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효싯의 5대손이요 야도의 6대손이요 부스의 7대손이며
또 구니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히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르앗과 그 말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왕 요담 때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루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나귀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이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므낫세 반지파 자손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북기를 낳고 북기는 웃시를 낳고
웃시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므라욧을 낳고
므라욧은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hil기야를 낳고 hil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아멘. 네, 오늘 원래 큐티 본문에서는 6장 마지막 절까지 해당되어지는데 너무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보게 되는 5장, 6장의 말씀들은 계속해서 자손들의 이야기, 자손의 자손, 또 누가 누구를 낳았고 누가 누구를 낳았던 족보와 계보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가 계속 비슷한 내용으로 각 지파들, 아담부터 다윗에까지 이르는 이 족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5장과 6장은 또 오늘 기록되어 있는 것과 같이 각각 다른 여러 지파들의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5장에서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즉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얻게 되었던 요단 동쪽에 위치했었던 지파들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등장하는 이 르우벤 지파의 르우벤은 1절 2절에서 그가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던 사건으로 인해 그 이야기가 먼저 설명되고 있습니다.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몸종이었던 빌하, 그리고 그 아버지의 첩 빌하를 빌하와 동침함으로 이 패륜적인 범죄를 저질렀고 더 이상 르우벤이 장자로서의 영적인 축복을 누릴 수 없었다라는 내용들을 1절 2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설명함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왕이 르우벤이 아닌 유다 지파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1절부터 10절까지 르우벤 지파의 자손들의 이름과 또 그들이 살았던 이 요단 동쪽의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갓 지파의 이야기가 또 등장합니다. 갓 지파는 특별히 그 자손들의 어떤 사건들이나 있었던 일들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가 함께 힘을 모아서 가나안 정복 전쟁 당시 이 요단 동편을 차지하게 되었다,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이 5장 마지막 부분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이 르우벤 그리고 갓, 므낫세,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이 결국은 그 땅 거주민들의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고 하나님을 떠났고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5장 마지막 절에 기록함으로 인해서 이 역대기를 읽게 되는 독자들에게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의 원인들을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기가 읽혀지었던 시기는 바벨론 이후 바사왕국의 시대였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왔던 시기에 이 역대기가 기록되었을 것으로 학자들은 바라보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 역대기가 백성들에게 읽혀졌던 시기 또한 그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닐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과연 이방의 신들보다 정말 강한 신인가, 하나님이 살아계셨다면, 정말 하나님이 능력이 있는 신이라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능력이 있는 신이라면 이렇게까지 우리가 무참하게 비참하게 살아야 했을까라고 하는 이 의심들을 또 패배의식 속에 살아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쓰여진 책이 바로 이 역대기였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읽게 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결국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통해 유다와 이스라엘에 일어났던 일들이 이 글을 읽는, 역대기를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위로를 얻게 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선조들도 결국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었고 우리와 같이 연약한 사람들이었고 마치 엄청난 임재와 영광 속에 살았을 것처럼 보였지만, 생각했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결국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하나님은 복 주시고, 하나님을 잘 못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고 잘못된 길로 갈 때에 하나님은 이방 나라를 통해서라도 깨닫게 하시는, 또 심판하시는 분이구나, 벌을 하시는 하나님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따르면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다윗 왕국과 같은 영광을 회복시켜 줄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당시 가장 강대국이었던 이 바사 왕국, 이 페르시아 왕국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이 독자들이 페르시아가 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그들이 이 역대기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 기억하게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것이 진정 세상의 중심이다. 그들의 기준이 살아가는 또 생각해야 하는 가치관의 기준들이 이 바사 왕국 세상의 기준에 그들의 가치관의 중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중심을 두게 하는 것도 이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스스로가 스스로의 어떤 선민의식에 사로잡히게 하지 않기 위하여서, 그래서 이 족보들에 기록되어 있었던 여러 국가들, 즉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로부터 만들어지게 되는, 이어지게 되는 주변의 이웃들, 이웃 나라들, 국가들 모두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와야 한다라고 하는 깨달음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잘못 살고 있었구나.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약하시거나 능력이 없으신 게 아니고 이스라엘을 버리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거구나라고 하는 깨달음과 위로를 이 독자들에게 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역대기 또 이 족보의 내용들의 목적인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이 왕 되시는 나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나라를 우리가 다시 세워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6장에서는 레위 지파들의 이야기들이 이어집니다. 레위 지파의 족보 그리고 그들이 맡은 일에 대한 내용들을 6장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론의 자손들 또 레위의 자손, 레위의 세 아들의 이야기들을, 족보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막에서 맡았던 일들을 했던 이 레위 자손들에 대한 내용들이 6장에서는 이어집니다.
6장의 뒷부분에는 레위인들의 정착지, 즉 각 지파별로 성의 일부와 또 도피성을 정해주고 그들이 이 레위 지파가 그 정해진 성에서 각 지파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 또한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지파로 자손들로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지파였습니다. 다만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그날 이 레위 지파가 먼저 앞장서서 이스라엘의 죄를 제하여 버렸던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레위 지파가 영영 이스라엘의 자손 중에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각 지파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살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께로 달려올 수 있는 길을 이 도피성 또 레위 지파를 통해서 만들어 두셨던 것을 오늘 이 6장의 내용들을 통해 보게 됩니다. 아론의 자손과 또 찬양하는 자들의 이야기들까지 다소 좀 지루할 수 있지만 이 6장에서 레위 지파에 대한 큰 네 가지 이야기들이 한 가지 이야기를 또 다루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제사장, 즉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레위 지파의 역할이었고, 마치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 세 자손과 또 아론, 모세와 아론의 이 모습이 민수기 성막과 이스라엘 진영의 모습들을 떠올릴 때에 동서남북 각각 그 진영의 동서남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성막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들을 통해 제사장들이 해야 될 역할들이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역할이다라고 연결다리를 떠올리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위지파의 정착촌, 즉 각 지파 안에 들어가서 살게 된 이 레위지파의 모습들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 안에 머물기를 원하신다, 이 각 지파 안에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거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모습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번 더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5장과 6장 두 긴 내용들을 통해서 한 세 가지 정도의 포인트를 좀 정리하고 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까 6장에서 기록되었던 이 네 가지 아론의 자손들, 또 찬양하는 자의 이야기들, 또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의 이야기들, 또 정착촌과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들, 이 이야기들은 모두 레위 사람들과 하나님, 즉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기억하게 하면서도 오늘 이 5장, 6장 전체적인 흐름 안에서 우리가 기억하고 또 붙잡아야 할 것은 한 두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먼저는 아담으로부터 다윗에까지 이어지는 이 1장부터 9장까지의 긴 흐름 안에서 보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족보, 계보가 처음 기록된 것은 창세기 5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이어지는 그 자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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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보들입니다. 창세기 5장도 그렇고 오늘 이 역대기의 말씀들에 나오는 족보들도 그렇고 우리가 이것을 단순히 눈으로 볼 때에 어떤 생물학적인 탄생과 죽음, 인간의 어떤 출생과 죽음만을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어떤 인물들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 족보, 계보의 이름을 넣으셨고 또 어떤 이들은 의도적으로 제거하는 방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비전들이 이어져 가고 흘러가는 것들을 의도적으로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영적인 계보에 우리는 함께 담길 만한, 함께 기록될 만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에 나의 이름이 함께 기록될 만큼 나는 하나님의 비전에 함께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거룩한 또 영적인 계보에 내가 함께 따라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계보를 통해, 이 족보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 백성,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과 그렇지 않은 백성들의 모습을 의도적으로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과 그렇지 않은 백성들을 따로 또 함께 이곳에 기록한 이유는 마치 이스라엘과 대립하는 것과 같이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과 언약 밖에 있는 이웃 이방 나라들이 마치 대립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함께 모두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어야 하는 존재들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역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회복을 얻어야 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임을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의 이야기를 통해 이스라엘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지내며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잇는 역할들을 보여줌으로 인해 이 레위 지파가 하나님과 사람을 잇는 연결 다리의 모습들을 보여줌으로 인해 오늘 이 5장과 6장의 전체 내용들을 볼 때에 세상의 중심에서 언약의 중심으로 시선을 옮겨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시선이 세상에서 또 세상의 중심에서 동일하게 우리의 관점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관점으로 바라보되 선교적인 관점으로 그들을 품으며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나의 주변의 사람들을 선교적인 관점으로 그들을 품으며 저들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함께 살아가야 하는 백성들임을 우리가 깨닫고 바라보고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각 사람 사람이 레위인과 같이 세상과 하나님을 잇는 연결 다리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 내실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스스로를 레위 지파와 같이 이 나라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과 이 나라를 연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5장과 6장 긴 내용들을 통해 하나님의 비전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레위지파를 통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으셨던 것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 우리 또한 레위지파와 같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어두시고 보내주신 하나님과 이 땅을 잇는 연결 다리로서의 역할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주변에 하나님께서 연결하시고 맡겨주신 영혼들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작은 예수의 역할로 보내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 두 가지 기도 제목들을 두고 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여 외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길고 긴 족보의 내용들을 통해 누군가는 그 족보에 기록되고 함께 동참되지만 또 누군가는 그 족보에서, 그 계보에서 기록되지 못해 빠져나와 역사 속으로 잊혀져 갔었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에 기록될 만큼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하나님의 비전을 사서 하나님의 비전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비전을 잃어버린 채 나의 욕심, 나의 기준, 또 세상이 주어주는 가치관과 기준을 따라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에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고 또 그 기록, 그 계보들이, 그 자손들이 이어지고 이어져 아브라함으로부터 아담으로부터 다윗에 이르기까지, 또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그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졌던 것처럼 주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꿈을 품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과 동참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의 비전에 동참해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또 같은 연약함 앞에, 같은 문제 앞에 무너지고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에 우리의 비전을 사고 또 그 비전을 함께 붙잡고 걸어가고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비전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열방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레위지파의 모습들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정말 레위인들과 같이 하나님과 이 세상을 잇는 연결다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었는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변에, 나의 주변에 맡겨주신 수많은 또 보여주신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과 하나님 사이를 이어줄 수 있는 연결다리의 역할들을 우리가 잘 하고 있었는지요. 하나님, 내가 또 나도 모르게 타락해서 또 벌받아.